네, 안녕하세요. 대마 선생입니다. 어, 오늘장 다행히 반등이 나와주면서 어, 하락을 좀 많이 했던 종목들이 그래도 그나마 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이었고요. 어, 내일장까지 보면은 그래도 좀 시장의 바닥이 잡히는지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오늘장 그래도 반등이 크게 나와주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세 종목 먼저 살펴보고 나서 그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유니캐스트인데요. 제가 유니캐스트 어제 고점 라인에 돌파를 하고 어, 요 라인을 지지를 받으면 좋겠다고 선을 그어놓은 자리가 어, 선을 어제 그어놨는 그대로 저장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음, 그 라인에 지지를 받고 어, 저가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인데 지지를 받고 고가 마감을 했어요. 육 점 삼 퍼센트에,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의 캔들을 마감을 했는데, 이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추세나 혹은 이제 직전 고점 자리를 돌파를 하고 거기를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게 엄청 어, 중요하다는 거를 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유니캐스트는 그 구독해 주시는 분이 목표가라든지 어디까지 보면 되냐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런 경우는 되게 간단하게 보면은 이 직전 고점의 자리들이죠. 직전 고점의 자리들을 이제 돌파를 하느냐 어, 못하느냐가 이게 주요 관점이 되는데, 그러면은 밑에 거래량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현재 보면은 거래량이 늘면서, 예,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도 같이 늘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대로 가면은 이제 요 앞에 있는 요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주면, 여기 있는 요런 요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 터져주면은 이 앞에 이 저항선들을 넘으면서 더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는 회사가 괜찮은 회사예요. 그리고 어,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어, 그러니까 회사 자체도 괜찮고 어, 미래 성장 동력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라, 어쨌든 기술적으로 보면 저항 라인은 여기 이렇게 직전 고점들 라인에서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붙는지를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앞에 있는 요, 요 정도의 거래량이 나와줘야 추가적으로 시세를 계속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계속 좀 지켜볼 만하고, 어, 삼월선 만들어서 올라갈 텐데 지지받으면서 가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셔틀뱅크고요. 셔틀뱅크 같은 경우에는 어, 요 구간까지 괜찮다고 했는데, 오늘 보시면은 어, 이전에 돌파 자리를 이제 지지를 받고, 어제 제가 선을 그어놓은 자리죠. 삼월선 딱 지지를 받고 이제, 어, 저, 그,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음봉으로 마감했지만, 마감했지만 어쨌든 고점과 저점을 올라가면서 만들고 있는 거라, 어, 그러면은 이게 추세 흐름이 죽은 게 아니거든요. 거래량도 아직, 어, 터지지 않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을 깨지 않고 가면은 요 구간까지는 무난히 갈 수, 아직도, 어, 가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 라인을 깨고 내려오면은 요 이 십일선이 올라오는 거를 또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종목은 우수 에이엠에스인데 <clears throat> 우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오늘 이 퍼센트 정도 갭을 떴고, 어, 저가는, 어, 보합 수준인데, 지금 캔들상은 어쨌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라인을, 요 라인들을 이제 깨지 않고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탈을 하면 밑에 있는 삼오일선이 모여있는 자리에 대한 지지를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어, 여기서 요 작은 캔들을 지금 음봉에 작은 음봉 캔들을 만든 건데 여기를 이탈 안 하고 가주면 좋습니다. 만약 이탈하게 되면은 좀 크게 밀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요런 캔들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래서 요 위로 바로 치고 가는지를 확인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추세 유지 잘 하고 있고요. 유니캐스트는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내일에, 어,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탑삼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종목은 포스코, 어, 아이씨티입니다. 포스코 아이씨티가 많이 올랐는데, 많이 올랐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 구간을 저점을 형성을 해서, 어, 이제 돌파 자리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요 자리 여기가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오십 원 정도 되는 자리가 중요 맥점이 돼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 놀아주면서 돌파를 할 때 뻗어나가면은 움직임이 괜찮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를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지금 아직 안 터지고 있는 부분이라 터지게 되면 여기 윗꼬리를 잡아먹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굉장히 양호하게 만들, 만들고 있는데 이 안에서 이제 계속 그 뭐냐 안 깨고 흐름을 잡아주면은, 어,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포스코 아이씨티고요. 두 번째 종목은 앤씨엔인데, 앤씨앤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이 구간이 거래량 없이 밀린 구간이라, 어, 그대로, 어, 회복을 해줬고요. 그리고 오늘 대부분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 이제 요 구간을 요렇게 두 구간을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삼천팔백 원 정도 되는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게 좋고요. 지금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면은 이 위쪽에 오늘 그 어제랑 오늘의 저가 자리가 맥이 될 수가 있어요. 요 자리거든요. 삼천구백사십 원 정도 되는 자리인데 요 자리를 지켜주면서 가면 더 좋고요. 그래서 여기 흐름을 이제 여기를 돌파해서 가면은 여기 음봉 캔들을 이제 먹는 움직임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되는데, 아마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사십 원 정도 되는 자리를 어, 어떻게 먹어 들어가느냐 따라 가지고 이 캔들을 다 먹을 수 있느냐 아니면 받고 내려오느냐 이렇게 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요 구간 두 개, 지지선 구간 두 개를 지지를 하는지를 보시고 어, 여기 저항선을 돌파를 해서 이 음봉 캔들을 어떻게 먹어 나가는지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은 앤씨엔이고요. 세 번째 종목은 엔에스입니다. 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 신고가를 갔다가 지수가 밀리면서 같이 밀렸는데, 여기가 이제 저가 라인이 형성된 자리라 만 삼천, 그러니까 만 사천 원 라인이거든요. 만 사천 라인을 이탈하지 않, 않으면서 어, 이제 여기 구간 만 육천삼백 원 정도 되는 자리까지를 어, 무난하게 올라와 줘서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어, 이 구간을 먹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오늘 종가가 만 오천삼백오십 원인데 만 육천삼백 원 자리까지는 이렇게 매물이 없는 구간이라 어, 잘 갈 수 있는지 일단 보시고 거기를 돌파를 할 때 어, 수급이 붙는 거에 따라서 이제 요 구간을 다시 먹어 들어갈 수 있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은 어, 포스코ict, 앤씨앤, 엔에스 이렇게 세 종목으로 어, 정했고요. 내일 같이 흐름 어, 만들어져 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 외에 좀 그 저희가 보던 종목 중 제가 디에스엘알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내일 가는 종목으로 해서 급등이 한번 나와줬는데 흐름을 깨지 않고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디에스엘알도 어, 내일 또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장이 회복을 했고 어, 그 좋은 흐름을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벌써 구독자가 육백 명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어, 오늘 어, 자리를 빌어서 어, 드리고요. 어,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고 어, 좋은 종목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어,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는 내일 장이 하고 나면은 다음 주는 돼야 어, 장이 열릴 텐데 그 중간, 중간에 제가 방송 또 준비해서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수고 많으셨고요. 어, 방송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